바람 피는 사람들은 거의 다 보면 도화살이 꼈어. 사업을 하는 사람들을, 잘 나가는 남자들, 사업하고 인간하고 여자하고 같이 들어오는 거야. 사업이 기우는 사람들은 그 여자분하고 안 맞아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번에 질문 드릴 건요.
네.
바람 피우는 남자의 특징.
바람 피우는 남자의 특징이요?
우리 여성분들을 힘들게 하는.
그거는 여자나 남자나 똑같은 것 같아요. 남자들을 보면, 보편적으로 보면은 세상에서 자기가 제일 잘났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일단은 뭐 사업적으로 사업을 하는 사람들, 그리고 지금 이제 경기가 안 좋은데 잘 나가는 남자들, 그리고 또 외모상으로 좀 잘생긴 이 좀 미남형들, 이렇게 보면은 바람을 좀 피우는 사람들이 많더라고. 그래서 남자분들이 보면은 남자나 여자나 보면은요, 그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이 막 잘 될 때가 있어요. 사업이 막 될 때는 또 여자도 껴요. 여자도 끼는데 그 사업을 그렇게 끼면서 그 사업을 하다가 사업이 자꾸 기울어지는 거야. 여자 이제 그러니까 사업이 잘 나가는데 어디에서 여자가 막 그냥 나한테 그냥 눈이 뿅뿅 가는 여자가 딱 나타났어. 정말 내 스타일 여자가 나타났는데 사업도 해야 되고 저 여자는 내 스타일인데 이거 어떡하지? 그러다가 남자분들은 옆에서 막 뭐 사탕 발림하고 그러면은 요즘 뭐 남자 여자들 안 넘어가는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? 뭐 이 외모상으로도 잘생겼다 그러면은 뭐 여자들은 정말 오 괜찮네 그래갖고 이제 만나보지. 그러다 보면은 사업이 기우는 사람들이 있어요. 사업하고 인간하고 여자하고 같이 들어오는 거야. 그러면 거기에서는 남자들은 보편적으로 보면은 남자들이 좀 단순해요. 사업은 사업이고 여자는 여자다 그래갖고 여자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그 여자를 만나서 안 되는 사람들은, 사업이 기우는 사람들은 그 여자분하고 안 맞아요. 뭔가가 안 맞기 때문에 내 사업이 기울고 이 사람한테 치우친단 말이야. 그렇다고 해서 남자가 뭐 여자를 만났는데 이 사람을 만나니까 내 사업이 되게 잘 돼. 그러면은 그 두 사람은 있잖아요, 사주에서 뭔가가 잘 맞아요. 맞기 때문에 아, 이 여자를 만남으로써 내 사업이 참 잘 되고 있어 하는 남자분들도 계셔요. 그리고 또 이 여자를 만나갖고 내 사업이 정말 안 돼 이러는 사람들도 있고. 근데 그런 사람들 진짜 많아요. 근데 그거는 내 사주하고 그 여성분 사주하고 뭔가가 잘 맞고 뭔가가 잘 안 맞기 때문에 사업이 잘 되고 잘 안 되는 거거든요. 근데 남자분들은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될 게, 세상에서 자기가 제일 잘 나오고 세상 여자들이 다 자기 여자인 줄 알아요. 그런 착각 속에서 사는 사람들도 많아요. 근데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. 난 그런 사람들 제일 미워. 남자들이요. 그리고 사업이면 사업을 잘해야지. 가정 두고 바람 피면 되겠어요?
잘 나간다고 이제 기고만장 할 때가 제일 바람 피우기 쉬운 시기.
그렇죠. 그러고 또 보면은 이 바람 피는 사람들은 거의 다 보면 도화살이 꼈어. 도화살이 꼈어요. 옛날에 보면은 술, 여자, 노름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들이 한량이라고 그러잖아요. 요 한량기가 많아요. 바람 피는 남자들이. 그래갖고 보면은 사업보다 망하는 사람은 망해도 싸. 사업해야지. 뭐 여자가 뭐 미쳤다고 여자가 좋다고 여자를 만나. 안 그래요? 조 감독님? 우리 조 감독님 안 그러지? 아직 총각이니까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많이 봐주세요.